안녕하십니까, 천하태평 김실장입니다. 점심 먹으러 나왔는데요. 어, 신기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음, 굿하는 느낌이었습니다. 확실히 발리의 전통 문화가 가장 많이 남아있는 곳이 우붓으로 네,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점심 먹을 곳은 고시 라운지라는 곳인데요. 원래는 갤러리인데 일 층에서 발리 가정식을 뷔페로 제공을 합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단돈 오천 원. 네, 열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고요. 신발은 벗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그림이 있는 걸 보니 갤러리가 네, 맞습니다. 하지만 배가 고파서 눈에 들어오진 않았었고요. 직원이 없어서 좀 기다렸습니다. 저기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은 네, 갤러리가 제대로 돼 있고요. 메뉴를 볼까요? 밥이랑 두부랑 저 밑에 있는 건 템페라고 말린 청국장 같은 건데 맛있습니다. 그리고 가지볶음이 있었고요. 혹시 jackfruit라는 과일 아시나요? 그걸로도 반찬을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뭐 야채 볶음류 정도 있었고, 저 지금 요 가운데 있는 요, 요 아이가 고등어 볶음인데요. 한국 맛이랑 똑같아요. 정말 맛있게 먹었네요. 그리고 닭 두 가지 종류가 있었고요. 물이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발리 전통 음식을 우붓에서 맛보고 싶으시면은 무조건 여기입니다. 정말 맛있었고요. 두 번 갔습니다. 저희는 밥을 먹고 몽키 포레스트로 갔습니다. 몽키 포레스트는 원숭이가 사는 숲인데요. 안에 사원이 있고요. 몽키포레스트 가는 길에는 저런 식으로 음, 원숭이상이 많아요. 원숭이를 주제로 한 관광 기념품이나 예술품 같은 것도 많이 팔고요. 사람들이 꽤 많이 오는 장소입니다. 조니 뎁이다. <laughs> 아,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여기가 유독 차들이나 바이크들이 빨리 달려요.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 발리의 모든 길들이 그렇게 편하진 않으니까요. 걷기에 조심하시고요. 여기는 유명한 카페고요.
멍멍이들 공격적입니다. 애기들이랑 오시는 분들은 꼭 조심하세요.
여기 다음은 유명한 식당입니다. 유명하다고요. 어, 여기가 네, 몽키포레스트 입구고요. 저 지금 오토바이 움직이는데 보이시죠? 거길 따라서 올라가시면은 입장료 받는 곳이 있습니다. 숲에 대한 입장료가 아니고 네, 사원에 대한 입장료입니다.
저는 원숭이들을 썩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면서 볼 겁니다. 이 길을만 가셔도 원숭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주의하셔야 될 점은 원숭이는 생각보다 난폭합니다. 모자도 뺏어가고요. 스마트폰도 뺏어가고요. 선글라스도 뺏어갑니다. 지갑도 가져가는 사람 봤어요. 조심하시고요.
어머, 지금 엄청 많아.
짱 많지. 자기 모자 안 벗었으면 뺏겼을걸?
어, 어.
자기 왜 이렇게 했다가 안 얘 무슨 일 있나 봐.
엄청 많죠?
헐. 아, 어떡해. 건너가, 건너가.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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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다 꺼서 죄송합니다.
건너가, 건너가, 못 건너가겠다.
아, 무서워. 안 건너갈 거야.
무서운 건 아니었는데, 와. 자기 머리 봐.
어?
머리는 조심해봐. 왼쪽 저기.
어잉?
얘는 지금 갈까 말까 고민 중이야.
귀엽게 생기긴 했네요.
무슨 일이지? 얘네? 빨리 가! 싸우잖아. 저기 따라간다, 쟤도. 얘네 왜 이렇게 많이 가지?
모르지.
이 길을 몽키포레스트 로드라고 하는데요. 어, 조용하고 좀 여유롭게 쇼핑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로 가세요. 예쁜 물건도 많고 예쁜 옷도 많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